검사계 하기 전에 김치보다는 신문을 먼저 입금해야 83 들어온다고 애들이 그러는데 신문 먼저 입금할까? 그럼 신문 먼저 입금하고 검사계 하나 11개 중 첫 번째 손정현, 이수혁 다 같이 다 손정현한테 돈을 입금하겠다. 금보자기 했다. 그리고 다 같이 다가 어딨어? 대표가 있어야지. 대표 없이 한다면. 그리고 대표가 누구냐? 바꿔가면서 물어보면 다 같이 대답을 해줘야 된다 그랬어. 그게 낫고. 두 번째, 500제. 그러면은 그 돈 들어가면 500, 점수가 500이 되는 거야? 1점이 500? 일단 그 돈에 안에서 1점 하나지만 500 먹는 거야. 왜요? 그래야 500 먹어야 따라하는 사람들 인터넷 예지 같은 게, 예, 돌고 학원에서 춤 따라하는 애들도 돌고, 니네들 케이팝 해봐야 500 안 돌렸어. 그치? 그래서 자동 한 번 먹은 걸로 자동 하고요. 연합 안 하게요. 왜? 니네가 연합하고 내가 안 해도 되잖아. 네. 내가 니네 연합할 때마다 금보 안에서 계속 먹으러 가야 되잖아. 9,900원만 따고, 니네가 해. 연합하려면. 네. 니네가 밥으로, 니네 밥으로 니네가 연합하면 되잖아. 그리고 한 번만 할게. 네. 또 죽어서 또 나오게 할 때 또 먹으러 가야 되잖아. 네. 한 번만 하고 싶어서요. 계속 있어, 있어. 그건 반복해야지. 네. 잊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가끔 옛날 추억하면서 옛날 얘기는 하지만 곡도 많고 앞으로 일도 많은데 그때마다 서비스 밥이 있는데 내가 그걸 계속 먹으러 가야 되고 기억해야 되고, 그죠? 팬클럽 애들처럼 자동으로 도는데 잊어먹을까봐 계속 갔다 와서 이거 맞아 이거 맞아 하고 다녀야 되잖아. 그러니까 500을 넣으세요. 너무 귀찮습니다. 그때마다 니들 돈 주는다. 아, 한 번 갔다 한다. 네, 500 없다잖아. 그러면 이렇게 검사해서까지 들어오면 계속 막 외국 애들처럼 자동으로 막 도는 거야. 뭘 하나 더 주기 전에. 챔피언 같은 애들만 살짝살짝 챙겨주더라도. 안 그래? 같이 파도는 돌려도. 아니야? 그럼 내가 세상 편해지는 거야. 장국영처럼 계속 먹으러 가야 되는 거잖아. 주윤발처럼 계속 먹으러 가야 되는 거야. 짜장면을 꼭 먹어야 나오고 광어를 먹어야만 나오는 거야? 짜장밥이랬잖아. 한국밥 광어를 깨고 짜장밥을 먹어야 된대. 짜장밥 주윤발이 끊어지면 짜장밥을 꼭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럼 불러내려면 밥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또 그럴 거야. 하지만 사실 니네들끼리 먹으면 되는 거잖아. 왜? 200파도 연합받아 했을 때 200만 파도 애들이 우리 오빠가 맞다 하고 선착순처럼 빨리 가서 잡았으면 됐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안타깝게도 200 연합자만 그러면 원에서 10위권까지 자동으로 예치인데 니네들이 먹으면 되지. 내가 꼭 다 먹어야 돼? 하나는 먹잖아. 대표에서 뭐 예지가 될 때 인기 많대 그럼 먹는 거죠. 인기 많대 그럼 먹는 거죠. 왜 인기 많아서 그냥 나머지 파도 있잖아요. 팬 아니었고 안 샀고 이런 사람들이 얼렁뚱땅 보다가 먹잖아. 그런 경우로 잘 된 게 맞구나 하면서 먹고 다니고 잘 돼가고 있구나 먹고 다니고 뭐 이래야 되는 게 맞아요. 처음에 끊어주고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